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지그문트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있는 건 야팔라 발 제디스 주문석 추천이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것들 위주로 맞추시되 제가 어제도 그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이상을 맞춰주는 캐릭터들도 존재하긴 합니다. 신바트 같은 경우에는 질풍 외에 요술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요술 외에 독수리 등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걸 정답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것이면은 범용성 있게 쓰일 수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정확하게 이걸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비슷하게만 맞춰가시고 황폐한 영역 같은 다른 보상 콘텐츠가 나올 때 필요한 것들을 취해가세요. 자, 그러면 일단 랭킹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랭킹 눌러보면은 여러분이 다양한 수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448이 가장 고점이 나와 있고요. 430대가 조금 보이고 420대가 있죠. 전장 랭킹을 봐도 440대가 넘어가는 수치가 나왔을 때 고점을 형성하고 있고 430대가 그 뒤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448.9, 그러니까 449에 가까운 수치인데 이거를 쳤던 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단 주문석들이 많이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실 텐데요. 일단 왼쪽에 핑크가 있는 쌍둥이는 요술의 정교를 사용해주고 있고요. 오른쪽 뒤쪽에는 판도라가 파멸의 정교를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 왼쪽 앞에는 루보미르가 선지자로 정교, 바로 오른쪽 위에 있는 세미라가 도살자로 정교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투투카 같은 경우엔 지난주에는 제가 균형으로 쳤을 때 이 정도까지 고점이 나오지 않았는데 비술이고 정교가 없어요. 없는 상태로 치더라도 충분히 고점을 뽑아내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른쪽에 있는 제디스 주문석 추천을 확인해 봐도 비슷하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야팔라발 지난주에 있었던 그런 그래프를 보더라도 444 billion으로 되어 있는데 제 거 같은 경우에는 448 bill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수치보다도 조금 더 높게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약간의 변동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기를 치는 와중에 판도라 같은 경우에는 파라곤 3이고요. 세미라 같은 경우에는 파라곤 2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높은 값이 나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진화 정도가 높다면은 그 소위 말해서 아다리라고 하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조금 더 높은 고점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 번을 더 쳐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판도라라는 캐릭터가 지금 왼쪽에 있는 인포그래픽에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있고, 앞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그런 굿즈 같은 거에도 판도라를 지금 끼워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판도라가 좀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우리가 미스테리 하우스에 가서 이제 월계수 주점에 가서 어떤 캐릭터들을 뽑잖아요. 여기 봤을 때 원래 픽업에 있었던 게 이게 캐릭터죠. 전체 영웅 모집에는 소원 목록에 이게 캐릭터를 넣을 수가 없어요. 전 현재 소원 목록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에픽 모집에 보면은 이 에픽 모집에도 기존에 있었던 SSR 캐릭터들만 넣을 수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판도라가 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이게 캐릭터는 들어와 있지 않은데 판도라는 어떻게 보면은 오리지널 캐릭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같은 이게 캐릭이라 하더라도 뭐 지난번에 있었던 페어리테일 같은 특정 원작이 있는 것에서 가져온 게 아닌 그냥 세계관에 들어와 있는 이게 캐릭터는 제가 볼 때 아마도 요 SSR 그 에픽 모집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인지해 두시고, 아, 내가 판도라 못 뽑아왔는데 판도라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에픽 모집에서 여러분들이 커스텀으로 넣고 뽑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하실 만한 자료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제트 주문석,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인포그래픽까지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